자, 이게 무슨 동전이라는 그런 공포게임이라는데. 오, 야, 마침 동전 소리 났다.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오, 동전 뭐야 이거. 뭐야, 다섯 개의 동전을 찾아야 되는 건가? 어, 열쇠다. 이거 뭐야? 열쇠까지 얻었네. 어, 동전인가 이거? 오케이, 오케이. 동전 찾았고. 야, 이 칼 뭐냐 이거? 칼 불안한데 이거? 이 칼로 나중에 날 죽이는 거 아니겠지 이거? 뭐 아무튼 오케이. 야, 이제 세 개 더 찾으면 되는 건가? 열쇠 얻었잖아. 열쇠 어디로 여는 거냐? 어, 여긴가? 이거 뭐야? 오, 오, 뭐야? 야야야야야. 어, 이거 동전이다 이거. 아, 오케이. 그냥 올리자 그냥. 이거 올리.
누구인가?
방금 뭐 잘못 본 거 아니지? 엔더맨 같이 생긴 녀석 지나간 거 같은데? 뭐였던 거야 도대체? 아, 그 괴물 모임? 어, 이거 동전이다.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괴물, 이거 괴물이 그리고 간 건가? 무슨 뜻이야 이거? 자, 이제 하나 남았네?
음.
야, 동전 다 먹으니까 이게 갑자기 꺼진 거 보소. 아니, 동전을 다 먹어서 이렇게 불이 꺼져버린다고? 문을 닫고? 이제 슬슬 나오나 본데? 뭐니? 뭐 달라진 게 있니? 없는 거 같은데? 자, 또 뭐야 쟤?
뭐지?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아까 지나갔던 놈이 너구나. 근데 너 또 어디로 사라졌냐? 진짜 너 엔더맨이야? 얘 진짜 엔더맨 아니야? 여기 원래 있었지 않았어 길? 젠장, 젠장, 저거만 유독 밝아. 형광으로 돼 있나 이거? 아, 진짜 뭐 어떡하라는 거지? 동전은 다 모았는데 말이야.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뭐야? 야, 뭐야, 길 생겼는데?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자, 여기 한번 다시 가볼까? 안 열어지네? 이쪽으로 가는 거 같은데 그러면? 아니, 이쪽으로 왜 꼭 가야 돼? 아, 가기 싫은데. 아니, 뭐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거야. 일단 갑시다.
왜 막혀있는 것 같은데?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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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뭐였던 거야, 저 괴물은 그러면? 여태까지 그 괴물이랑 놀았던 건가? 결국 잡혀가지고 게임이 끝난 것 같은데? 도대체 그 괴물의 정체는 뭐였을까? 그리고 동전은 또 뭐고? 그리고 형광 물질로 돼있던 그 그림, 그건 뭐야? 도대체 뭐랑 연관돼 있는 거지?